층이 많네요. 역시 오겹이라.
사장님 잠깐만요. 잠깐만 사장님.
예.
뒤집어 보세요. 껍질. 네. 뭐예요 이거?
아니, 돼지 껍질에 무슨 짓을 한 것이요?
짙은 색깔이에요.
뭐예요 이거 사장님? 사장님?
왜 아무 말씀이 없으실까?
사장님!
못 들은 척.
고수 부르다 목메이갔소.
사장님! <laughs> 사장님!
벌써 외면하시네.
말 잠깐만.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 물어볼게, 안 물어볼게.
네.
그 고기 손질은 언제 해요?
아침에요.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다. 다음 날 아침 기습 침투를 감행한 제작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사장님.
아직 출근 전이신?
제작진의 필살기 몰래카메라 공격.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다. 잠시 후 그 모습을 드러낸 고수. 이어서 고기 손질을 시작하는데 바로 그때 범상치 않은 물건을 손에 쥔 고수.
때려요?
그리고는 내리친다. 아니 설마 설마 이것이 비법이란 말이요. 게다가 이번엔 강력한 화력으로 생고기를 굽기 시작하는데 어느 정도 굽나 했더니만 까맣게, 아주 까맣게 굽는 고수.
불.
대체 이게 무슨 짓이란 말이요.
다 그을릴 정도로.
아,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다. 제작진 긴급 투입 결정.
사장님!
고수 딱 걸렸어.
아, 이건 안 되고요.
네.
에이, 왜 그러세요? 이제 아는 사람끼리.
뭘요?
고수를 찾아 무림을 떠돈 지난 세월, 담당 PD에게도 가공할 만한 내공이 쌓였으니 그 이름하여 설득신공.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수 드디어 넘어갔다.
간지럼도 태워요? 이야.
또 드려요?
네, 고기를 이제 그 돈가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육즙을 이제 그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약간 많이 두드리잖아요. 고기로 두들겨주면 고기 육즙이나 이런 그 비계의 단단함이 더 촘촘해지죠. 살은 부드럽지만 비계는 단단해지는
예.
아, 쫀득하게 착착 달라붙게.
그런 거죠.
그렇다면 돼지 껍질은 왜 이렇게 태우는 것이요?
옛날 그 시골에서 잔치 같은 거 많이 할 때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제 끄슬리고 많이 그랬었거든요.
예. 예.
이제 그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좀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고기 특유의 누린내도 잡아주면서요.
예.
잔털도 제거해주고 또 비계 맛을 올려주면서.
예. 아.
냉정한 무림에서 승리하기 위해 수많은 날을 기술 연마에 매진한 고수. 오랜 시행착오 끝에 궁극의 맛을 이뤄냈으니 바로 이것이 고수의 열정으로 탄생한 불꽃 기술 되겠다.
좀 비계 부분을 이렇게 맡아보시면 고소한 맛이 되게 강하게 나요.
예. 예.
땅콩버터 맛 향 같은 게 나실 거예요.
오!
다시 한번 내공 발산하며 검증 들어간 담당 PD.
오.
그러다 먹겠어요.
코로 먹겠어요, 코로.
아, 방금 국물 같았어요.
당신은 짐승남.
다시 긁어요?
까맣게 태운 부분은 정교한 솜씨로 깔끔하게 제거 완료. 아직 끝나지 않은 작업이 남았으니 바로 냉장 숙성.
돼지를 도축하고 바로 드시는 것보다 3일 정도 지났을 때 그런 숙성 과정을 거쳐서 드시는 게 가장 돼지의 맛을 많이 느끼실 수 있죠.
네. 네.
요게 어제 들어온 거거든요.
요거요.
예.
예, 예, 예.
눈으로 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법. 전격 비교에 들어갔다.
자, 이 오른쪽 게 숙성이 된 거고요.
예.
이건 숙성 안 된 고기거든요.
예.
돼지고기 단면을 칼로 동시에 내리쳤다. 그 결과 놀랍게도 숙성된 고기는 칼에 붙어 떨어지지 않는 모습.
붙었어요. 딱 붙었네요.
이만큼 숙성 과정을 통해서 고기의 육즙이 살아있다는 거거든요.
네.
숙성 과정을 거치면 찰진 육질로 변한다는 돼지고기. 이것이 바로 고수의 오겹살 되겠다. 까도 까도 나오는 고수의 무한 내공.
어우, 잘게 잘게 잘게.
이번엔 엄청난 스피드로 오겹살에 칼집을 넣는 고수. 칼이 지나가는 자리마다 정교하게 피어나는 어예쁜 칼집이요. 아, 곱다 고와.
고기의 맛을 더 살려줄 뿐더러 고기가 손님들 올라올 때 이런 그 비틀어짐이나 고기의 고소함 그리고 연탄의 훈연내가 고기 그 속에 가득 배기 위해서 칼집을 넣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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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님이 밀려들수록 고수의 손은 더욱더 빨라져야 했으니 엉덩이도 덩달아 흔들고 흔들고. 어머나, 이러다 벨리댄스의 고수 되겠어요.
저희 사장님은 예. 고기 썰으실 때 안 보고 하세요. 정말요?
예. 가끔 쓸어요.
또 미션 하나요?
호언장담한 고수. 급기야 시키지도 않았는데 안 보고
이야.
서로 계시는 거예요?
썰기 시작.
아, 그럼요.
진짜요?
예.